할렐루야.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예수 이름으로 열렬히 환영합니다. 주일 예배 나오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시 이십삼 편이 되겠습니다. 우리 찾아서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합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여러분도 알다시피 다윗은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인물 중에서도 진짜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았던 인물 중에 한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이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고 고백을 합니다. 다윗이 그런 열악한 환경과 조건 속에 고난과 역경으로 점철된 삶을 살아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는 이렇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될지, 하, 고백을 했는지 오늘 설교 가운데 그 비밀이 풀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게 되면 때로는 또 위로도 되고 힘도 되지만, 그러나 이 말씀을 쉽게 놓칠 수가 있어요. 이 말씀에 우리가 붙잡힐 수가 없어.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붙잡게 되면, 그러면 우리의 영혼육이 그 말씀 속에 정속이 되어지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내게 부족함 없으리로다. 이 말씀이, 이 말씀에 다윗이 자신의 인생의 모든 것을 종속시켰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이런, 이, 이런 믿음 속에 우리의 삶이 종속되어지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여러분요, 다윗이 이 시 이십삼 편을 쓸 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로다 이렇게 썼는데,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라고 써도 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라고 쓰지 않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이 시 이십삼 편을 시작하게 될까요? 성경에 보면 어떨 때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기록되어 있고 어떤 때는 하나님이라고 기록되어 있고 이렇게 두 유형으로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성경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기록된 그런 그 곳의 문맥을 보면 하나님이 당신의 택한 백성들과 어떤 특별한 언약을 할 때, 특별히 구원의 그런 그 언약을 맺을 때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쓰게 됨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다윗이 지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은 그런 평범한 그런 고백이 아니에요. 이 고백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목적대로 끝까지 완성하신다는 하나님의 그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에 붙들린 삶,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믿어지는 그런 상태에서의 고백이 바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이기 때문에, 그래서 평범한 고백이 아닌 거예요. 특별한 고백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요, 이 고백 속에 우리의 삶 전체가, 의식과 무의식 자체가 종속이 되어질 때 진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진 줄 믿습니다. 어떤 장로님이 몸이 아프셔서 병원에, 병원을 찾아갔는데 의사가, 의사 선생님이 진찰하더니 수술을 해야 될 정도로 몸이 좀 상태가 그, 그렇다고 진단을 내리고 이제 몇 월 며칠 날 오시라고 해서 이제 수술 동의를 받고 수술, 수술대에 올려서 이제 수술하기 위해서 마취 주사, 마취제 주사를 넣었다고 해요. 근데 마취제를 넣자 마취액이 몸에 투입이 되자 무의식 상태에 들어간 이 장로님께서 뭔가를 자꾸 중얼중얼중얼 거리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간호사 선생님이 참 무슨 말씀을 저렇게 중얼거린가라고 궁금해서 귀를 쫑긋거리고 소리를 들어보니까 이 장로님의 그 입에서 아름다운 이렇게 멘트가 쏟아져 나오더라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런 정말로 아름다운 멘트가 쏟아져 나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약간 생각을 바꾸면 이 장로님 입에서 정말로 적절치 않는 그런 멘트가 나왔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무의식 상태에서 아, 이렇게 아, 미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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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막 이런다든가 말이야, 보고 싶어 막 이런다든가 이런 메시지가, 이런 멘트가 나왔다면 참으로 참 장로님의 그 인격에 손상이 <laughs> 되잖아요, 저절로. 그런데 이렇게 무의식 상태에서 자신의 상태가 그대로 이렇게 표현되는 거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 아버지 영원히 가치 있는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의식과 무의식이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로다. 그러니까 완전히 하나님을 목자로 이렇게 믿는 믿음에 사로잡히는 그런, 그런, 그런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천이십사 년에 일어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본문 오늘 보니까 이 절 한번 읽을까요? 시작. 아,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목자가 되신다면 그러면 다윗은 뭐가 됩니까? 목자와 양, 양이 되는 줄로 이렇게 믿습니다. 그러니까 목자와 양. 그래서 이 여호와 나의 목자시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을 가지고 부부관계 세미나를 하시는 강사님들이, 강사님 중에 간혹 이렇게 멘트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남편을 왕으로 모십시오. 그러면 왕후가 됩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에게 얘기합니다. 아내를 왕으로 모십시오. 그러면 저절로 왕이 됩니다. 그래요. 다윗은 원래 목동이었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그 누구보다도 목자와 양의 관계를 너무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목자였던 다윗은 양의 특징을 너무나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었어요. 다윗은 양이라는 존재는, 양이라는 동물은 먹어도 먹어도 또 먹으려고 한다는 것을, 식탐이 장난이 아니라는 것을. 그래서 양은 배고파하면서 늘 징징거린다는 사실을 다윗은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 다윗은 그 자신이 여호와를, 하나님을 목자로 이렇게 고백하는 순간, 그 순간부터 배고픔이 사라진다는 것을요, 그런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었어요.
우리 삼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다윗은요, 양들이 울부짖을 때 그 양들을 치던 목동 시절에 양들이 원하는 것을 익히 알고 양들을 이끌어갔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자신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심을 믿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고백하기만 하면 진짜 부족함이 없는 그런 길로 이끌어 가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요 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고백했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도다.
아멘.
이 의미가 뭔지, 이 삼 절의 의미가 뭔지를 우리는 생각해 보기 위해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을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이렇게 이십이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읽습니다. 시작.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마침이라. 아멘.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장, 당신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나는 이렇다는 거예요. 나는 알파 오메가다. 나는 처음과 마지막이다. 나는 시작과 마침이다. 이 말씀을 지금 누구에게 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 황제로부터 고난과 역경과 핍박을 당하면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풍전등화에 같은 그런 위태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칼 위를 걸어가고 있는 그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는 알파 오메가다, 처음과 마지막이다, 시작과 끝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왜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위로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위로하기 위해서. 그렇다면 나는 알파 오메가다, 처음과 마지막이다, 시작과 마침이다는 이 말씀에 담긴 의미가 뭘까요? 이 말씀에 담긴 의미는 뭐냐면, 인류 역사는 내가 시작하고 내가 완성한다. 로마 황제가 시작하고 로마 황제가 완성한 것이 아니다. 결국은 그 모든 것까지도 내가 완성한다. 합력의 선으로 내가 만들어간다. 성경에 약속된 모든 약속은 내가 시작하고 내가 완성한다. 너희를 구원하기 시작한 내가 너희의 구원을 완성시킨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참고 견디고 이겨내라. 이런 격려와 위로의 메시지를 던지기 위해서, 그런 위로와 소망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나는 알파 오메가다, 처음과 마지막이다, 시작과 마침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여러분의 여호와 하나님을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그 여호와 여러분의 목자로 믿기만 한다면, 진짜 진짜 믿어진다면, 진짜 믿음의 고백이 되어진다면, 그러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완성해 가시려고 당신의 이름을 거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걸어갈 수 있도록 당신의 이름을 거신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시작하셨잖아요. 어떻게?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몸짓고 피 흘려 죽게 하시고 그 피로 우리의 구원을 시작하셨어요.
아멘.
그 시작하신 하나님이 그 구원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아멘.
아니, 완성하시겠다라고 나는 알파 오메가다, 처음과 나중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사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삶 전체를 정말 사로잡는 그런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고백 앞에, 이 고백 속에다가 여러분의 인생 자체가 총속되어지는 그런 축복이 넘쳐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아멘.
여러분, 양은요, 식성이 좋아도 너무너무 좋답니다. 그래서 양은 보이는, 보이는 것마다 다 먹어치운다고 합니다. 플라스틱까지도 먹어치운다고 해요. 내가 양은 근시잖아요. 그냥 앞에 있는 거 뭐든지 다 입에 있는 거 다 삼킨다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양들이 지나가는 곳에는 풀의 씨도 다 마르고 만다고 해요. 그래서 목자들은요, 양들을 한 곳에 오래 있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씨도 없이 다 처리가 되기 전에, 다 모든 게 마르기 전에, 황폐하기, 황폐해지기 전에 이것저것으로 계속 옮겨 다닌다고 해요. 그래서 목자는요, 근데 이 양들이 그렇게 이렇게 모든 걸 먹어치우니까 어때요? 양들이요, 비등비등 살이 찌잖아요. 그러다 보면요, 각기 제 길로 가기 시작해. 목자의 음성을 잘 안 듣는다 그래요. 배가 부르고 등 싸스르면요, 다 죄를 짓는잖아. 인간도 다 그래요. 어쩌면 양들이 사람하고 똑같은지 몰라. 그래서요, 그래서 목자들은요, 양들을 정말로 그 길들이기 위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내려보낸다고 합니다. 여러분, 언제 양이 목자만을 바라보고 목자만을 의지하겠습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거닐 때인 줄 믿습니다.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는. 그래서 그 먹고 싶은 식성, 먹탐이 채워지지 않을 때, 그때 양들이요, 목자를 바라보고 목자를, 목자를 앙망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은 음침한 골짜기를 셀 수도 없이 거닐었습니다. 그런데 음침한 사망의 음침한 거닐고 나서 다윗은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아니, 아니하셨나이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해요. 정말로 그 광야에서 하나님 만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들어가야지만이, 그래야지만이 그 처음 영혼의 목자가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에 대해 귀를 기울이게 되고, 그런 그, 그, 그 임, 그래서 하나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 여러분, 이쯤에서 양이 가진 그런 독특한 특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은요, 식성이 너무너무 좋아서 항상 배고파하며 모든 것을 먹어치웁니다. 우리 사람 같지 않아요? 또 시력은 너무너무 나빠서 한 치 앞도 몰라요. 우리 사람 같지 않아요? 거기다가 시도 때도 없이 털이 자라서 뒤뚱거려요. 우리 사람들 같지 않아요? 시도 때도 없이 죄성이 막, 시도 때도 없이 뭔가 좋지 않는 것이, 몸에 필요 없는 것이 덕지덕지 막 일어나잖아요. 그리고 양은요, 잘 달리지도 못해. 짧어. 거기다가 뿔도 자신을 향해서 꼬불꼬불해서 자신을 향해서 나 있어가지고요, 자신을 괴롭히는 다른 동물들을 위협할 수도 없어. 그래서 양에게는 그야말로 목자의 희생적인 돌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양이 다른 동물보다도 정말로 좋은 조건이 뭐냐면, 양은요, 그 어떤 동물보다도 귀가 밝다고 해요. 그래서 열악한 신체 조건 속에서도 양이 그 어떤 동물보다도 완전하게 살 수 있는 것은 목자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 귀가 밝아지면, 그 귀가 뚫어지면, 그러면요, 그 어느 동물보다도 안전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는 양을 음침한 사막의 골짜기로 내려보낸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곳으로 내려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듣는 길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올 한해 지속적으로 기름 부음 받아서 여러분의 영의 눈, 영의 귀가 활짝 열려서 영혼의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잘 들고서 잘 따라다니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이 처한, 여러분이 처한 환경과 처지와 여건들을 볼 때마다 복음의 말씀으로 바꾸어서 그렇게 보고 듣고 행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근동 지방 광야에 사는 유목민들에게는 아름다운 전통이 있다고 합니다. 유목민들은 광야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아무것도 따지도 묻지도 않고 자기 집으로 영접한다고 합니다. 유목민들은 광야에서 방황하는 나그네를 만나면 그들을 guest of God, 신의 하나님의 손님으로 생각하고 영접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보내준 자신의 가정에 보내주신 귀하고도 귀한 손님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그의 과거, 그가 어떤 사람인지 따지도 묻지도 않고 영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내어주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준다고 합니다. 머리에 기름도 저렇게 부어주고 잔에 가득 마실 것을 채워주고 이렇게 함으로 모든 걸 채워준다고요. 즉 유목인들의 그 텐트, 그 텐트는요 구원의 텐트가 되는 것입니다. 과거를 묻지 않는 구원의 텐트가 되는 것이에요. 이 텐트는 바로 뭐예요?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텐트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광야에서, 광야, 아무것도 없는, 어디 의지할 수 없는 그런 상황과 처지 여건 속에서 올 이천이십사 년 그런 상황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혹시 오게 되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 없으리다 고백하면서 그 어떤 열악한 환경이 오히려 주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런 주님의 그 복음의 그 구원의 텐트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자, 육 절부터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아멘.
아멘.
여러분, 구원의 텐트에 들어와서 잔치에 이렇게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은 영원한 하나님 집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니, 몰아가시는 줄 믿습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내 앞에 상을 차려주시고 머리에 기름 부으신 내 잔이 넘치나라고 했잖아요. 내 앞에 상을 차려주신다는 것은 식탁은 뭐냐면요, 그 식탁은 그 함께 인생을 나누자는 우리 가족 개념이잖아요. 하나님의 소속감으로의 초대예요.
아멘.
왕의 잔치로의 초대예요.
아멘.
날마다 하나님께서 어려운 삶 가운데, 어려움 어려울수록 그 삶 가운데 우리 왼수의 목전에서 우리의 식탁을 배설해 놓으시고 우리 함께 유익하자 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그 소속감으로서 권속으로서 올 한 해 넉넉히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기 보니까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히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 영원히 살리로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뭔가? 아까 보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그 지팡이와 막대기, 이것이 바로 주님의 여호와 하나님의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선하심과 인자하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올 한 해 우리를 힘들게 하는, 우리를 아프게 하는 그런 고난과 역경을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인도하심을 바꿔서 해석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령이 나를 따르고 계시는구나. 그렇게 고백함으로 오히려 고난과 역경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을 정말로 하나님을 위하여 위해서 다윗처럼 방방 춤을 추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올 한 해 시간과 공간을 무대에 만들어 놓으시고 그 위에서 우리를 춤추게 하시려고 우리 하나님이 이천이십사 년을 우리 앞에 펼쳐놓았어요. 올 두 번째 오늘 주일인데 이 첫 주 그 시 일 편에서 기록된 묵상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계속적으로 하나님 속에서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 하나님 사람으로 다윗처럼 춤추게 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올 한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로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진정한 영혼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주님 가르쳐주신 주기도만 하심으로 오늘 설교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